자, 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자, 박상범 선수가 마주서고 보니까 신장이 좀 더 커 보입니다. 자, 네, 청코너 선수 가드와 움직임이 좀 좋아 보입니다. 홍코너 선수는 들어오는 선수를 받아칠 기세고요. 네, 좋습니다. 네, 양 선수 주고받고 있네요. 예, 원투 콤비에 의한 오른발 로우킥까지 홍코너 선수, 박상범, 박상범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청코너 신기원 선수 좀 더 러쉬를 해서 네, 좀 더 거리를 접근해야 됩니다. 자, 킥 좋았고요. 예. 자, 원투 콤비에 의한 오른발 킥. 예, 콤비네이션이 홍코너 박상원 선수, 박상범 선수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좋고요. 자, 저렇게 왼손은 앞손으로 거리를 항상 체크해줘야 됩니다. 자, 체력이 어느 정도인지가 관건이고요. 자, 아직까지는 홍코너 선수가 접근을 허용하지 않고 디펜스가 좀 견고한 편입니다. 청코너 선수 좀 더 앞으로. 예, 킥 좋았고요. 예, 청코너 선수가 자세는 좋아 보입니다. 예, 원투 킥까지. 예, 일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박상범 선수가 일 라운드에 자신의 페이스처럼 이 라운드에도 끌고 갈 수 있을지. 아, 예. 자, 정면으로 뒷걸음 치다 보니 뒤로 넘어지는 상황이 왔는데요. 사이드 스텝을 좀 더 밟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불. 예, 청코너 선수가 이제 자신감을 좀 회복하고 맞불 작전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은 처음에 링에 오르는 선수들이다 보니 정확한 동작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홍코너 선수가 자신의 이점을 최대한 살리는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청코너 선수 좀 더 바짝. 자, 예, 좋습니다. 그 거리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예.
좀 더 앞으로 청코너 선수는, 자, 홍코너 선수는 잽으로 견제를 하면서 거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잽으로 통통 꽝. 예. 아, 로우 블로우가 나왔습니다. 경기 중에 발생하는 로우 블로우가 상대의 체력을 상당히 갉아먹기도 하고요. 아, 회복이 덜 됐을 경우에는 움직임에 상당한 제약을 받습니다. 자, 경기 재개됐고요. 예, 킥. 예, 러쉬 킥 좋습니다. 이제 좀 더 가까이. 자, 청코너 선수가 의욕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흔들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 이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양 선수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길 바라고요.